오, 잘하네.
가는 거.
잘하네. 잘했어. 좀 쉬지도 않고 좀 쉬어.
주희야, 오른쪽으로 조금 더 올라서면 왼발 올리기가 편해.
아니, 좀 쉬어. 거기서 숨을 좀 골아. 그 좋은 데서 뭐, 어떻게 거기서 안 쉬고 막 바로 올라오려고 그래. <laughs> 참. 그래서 오른발 왼발 너무 멀리 가면 진행이 안 돼.
주희야, 오른쪽으로 가야 돼.
핫발에 핫발에. 그렇지. 거기쯤.
오른쪽으로 가야 돼.
그리고 오른발 크게 벌려 이제. 오른발 자리 봐봐. 하얀 거 있어. 거기도 너무 멀다 왼발이 지금.
그 밑에.
그거야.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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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그거야 그거. 응. 지금 왼발 너무 멀어.
아이씨.
자, 힘내자. 나이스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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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그렇지. 오. 발 더 올려.
어디까지?
위에 혹점. 시커먼 거. <laughs> 아, 내가 원하던 씬인데?
이제 안 무서워요. 한번 떨어지면.
그래, 맞아. 그런 거야. 응.
성질 나잖아.
샥, 그렇지. 아자, 아자, 아자. 그렇지. 밑에, 그렇지. 그리고 좋아. 자, 오른발 조금, 왼발 조금 더 와주고. 좋았어. 크랙 언더 잡고. 오른손 크랙 언더. 그렇지. 그리고 쭉 의자에 앉듯이 쭉 앉아줘. 크랙 잡고.
무진장 어려워 보이네.
그렇지. 좋아, 좋아, 좋아. 손 한번 오른손 한번 더 옮겨주고. 나이스. 자, 근데 발을 이제 최대한 낮춰. 쭉 앉아, 앉아. 앉아, 오른발 쭉 내밀어. 그러다 나이스. 자, 그리고 이제 오른발을 쓰면 되는 거야. 자, 오른발 체중 실어. 자, 왼손 슬며시 놓고, 그렇지. 나이스. 오, 잘하네. Good. 잘했어.